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타임즈입니다. 3월 13일 목요일 오후 5시 53분 비트코인 현재 1억 2200만원대. 어제 굉장히 중요한 CPI 발표가 있었고 CPI는 좋게 나왔습니다. 전달에 3%가 나왔고 이번 달에 2.9%, 전달보다 조금 낮아진 예측치를 시장에서는 예측을 했지만 실제로 2.8%가 나오면서 실질적으로 요때 이제 CPI 발표하면서 약간 이제 상방 빔으로 조금 쏘긴 했습니다만 그 이후에 나스닥이 다시 밀리면서 흔들기가 나오고 추가적인 상방보다는 오히려 누르기가 나오면서 조금 시장이 소폭 상승 마감을 했죠. 나스닥은 1.22% 상승하면서 그래도 마감을 했기 때문에 뭐 나쁘지는 않다. 다만 CPI가 좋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위쪽으로 올라가는 움직임은 굉장히 좀 제한적이었다라는 측면은 좀 아쉬운데, 그렇다면 왜 CPI가 좋은데도 위쪽으로 한 번에 조금 시원하게 좀 못 올렸냐. 일단은 차트 패턴상 과거에는 비트코인이 이런 주요 지표 발표할 때 변동성이 굉장히 좀 크게 크게 독자적으로 조금 나온 경우도 있었지만 지금 상황은 어쨌거나 이제 미국이 운전대를 잡고 있는 상황, 그리고 이제 미국의 거대한 이 주식시장의 흐름과 조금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돼버렸습니다. 그만큼 이 비트코인도 좀 미국화가 되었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제 지표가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나스닥이 좀 크게 못 올라가고, 사실 그리고 지금의 이 나스닥에 보여준 이 하락세도 사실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거든요. 최근에 보시면 제대로 된 반등 없이 위쪽에서 이제 관세 전쟁을 벌이면서 트럼프 당선 이후부터 이런 식으로 굉장히 과하게 내려 꽂았습니다. 그래서 이 내려 꽂는 과정에서 비트도 이제 하방 조정이 나온 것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비트코인만 떨어졌냐 알트코인만 떨어졌냐 이렇게 놓고 보기가 굉장히 힘들죠. 전체 투자 시장이 전부 다 빠졌기 때문에 사실 이제 암호화폐의 이제 독자적인 뭐 악재라든지 그런 건 아니다. 시장 상황이 지금 그만큼 좀 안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CPI가 그래도 2.8% 나오면서 물가가 어느 정도 잡혔다라는 것은 시장의 호재인 것은 맞습니다. 다만 이런 호재, 그리고 차트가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워낙 이제 많이 떨어졌고, 이런 구간에서 실제로 캐시우드의 아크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도 최근 하락장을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아서 테슬라랑 팔란티어, 그 다음에 이제 AI, 코인베이스, 미국 최고의 최대 규모의 이제 코인 거래소죠. 이 코인베이스까지 매수를 하면서 buy the dip, 저가 매수를 지금 취하고 있는 스탠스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이제 캐시우드까지도 매수에 이제 돌입할 만큼, 특히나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해 처음으로 매수를 한 건데, 그만큼 지금 미국 주식 자체가 많이 빠져 있다. 과매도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여기서 좀 더 빠질 수는 있지만 이제 빠질 만큼 빠진 구간에서 내려가는 구간보다는 반등이 나왔을 때 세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더 크다고 보고 저가 매수에 나섰다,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CPI가 안 좋았으면 여기서 밑으로 더 내려 꽂았을 수 있겠지만 CPI가 좋아가지고 그나마 나름 시장이 좀 방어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직전에 굉장히 큰 하락이었죠. 요 당시에도 나스닥이 크게 쭉 내려오면서 고점 대비 약 17% 정도 빠지고 나서 아래꼬리 달아주고 나서도 바로 이렇게 갔냐? 아닙니다. 그 이후에 캔들 보시면 이틀 정도 더 음봉이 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구간도 고점 대비 이전의 하락폭 대비하면 약간 좀 더 룸이 남아 있습니다. 요 18,800포인트까지 한 번 더 내려찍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 꼬리 자체도 지금 이런 식으로 아래 꼬리가 길게 달아주는 캔들이 지금 아직까지는 조금 안 나오고 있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이제 한 번 내려치기가 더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러면서 이제 이 갭을 이전의 하락폭까지 메워주는 이런 캔들이 나올 수도 있지만, 만약에 이런 캔들 나오면 그날 바로 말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아래 꼬리 형태로 살짝 밑에 찍고 올라오는 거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조금 반등 추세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 있고, 만약에 여기가 이제 바닥이라고 한다라고 해도 여기서도 바닥 찍고 나서 이틀 정도 조금 뜸들이다가 그 다음에 반등이 이런 식으로 쭉 터졌어요. 그러면 이제 오늘이 목요일이고 PPI 발표까지 있기 때문에 이런 PPI 중요 발표, 요거 생산자 물가 지수죠. 생산자 물가 지수까지 보고 나서 시장이 어느 정도 좀 뜸들이다가 이제 다음 주에 쭉 이렇게 말아 올리는 그림도 충분히 조금 나올 수는 있다, 그렇게 보기 때문에 일단은 바로 조금 반등이 나오지 않은 측면은 나스닥의 영향, 그리고 나스닥이 여기서도 바닥 찍고 이틀 정도 뜸들이다가 위쪽으로 쭉 올릴 때 거의 2주 정도 상승이 나왔죠. 반등이 나오고 충분히 이제 하락폭의 절반 이상까지 메워주는 그림, 그런 식으로 좀 나왔었기 때문에 살짝 뭐 하루 이틀 정도 조금 뜸들이는 구간이 여기서 발생할 수 있고, 이제 캔들 형태가 아래꼬리도 크게 안 잡혔기 때문에 한번 내려찍기가 나올 수는 있지만, 그 이후에는 충분히 반등이 어느 정도 약 2주 정도의 반등세는 단기적으로 충분히 좀 나올 만한 위치가 아니냐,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밤 21시 30분에 발표되는 PPI, 그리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같이 발표가 되는데, 일단 이 PPI 같은 경우에도 전달 대비해서 보시면 연 기준으로도 3.5%가 나왔던 게 3.3을 예측을 하고 있고, 월 기준으로도 0.4였는데 0.3을 예측을 하고 있어요. 결과는 역시나 이번 이제 CPI도 뭐 조금 소폭 하락할 것으로 예측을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 PPI도 전달 대비해서 소폭 하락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예측치대로 나오게 되면 물가가 좀 잡히고 있다라는 시그널로 충분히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예측치는 좋습니다. PPI도 어제 CPI도 예측치 좋았는데 사실 예측치보다 더 낮게 나오면서 조금 더 시장에 이제 안도감을 그나마 조금 불어 넣어줬다. 그동안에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굉장히 좀 피곤한 시장에 그래도 물가가 좀 잡히고 있구나라는 그런 이제 시그널을 던져줬고요. 이 시그널이 어떤 시그널이라면 결국에는 물가가 잡히고 있는데 시장은 박살나고 있다. 그러면 너네 금리 내려야 된다. 이런 이제 암묵적인 pressure를 트럼프가 이제 파월 쪽에 전달을 하는 과정이거든요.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제 금리 인하는 그럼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일단 3월 19일입니다. 다음 주에 FOMC가 잡혀 있어요. 근데 이번 FOMC에서는 금리를 동결할 확률이 굉장히 지배적입니다. 97%로 이번에는 동결할 것이다. 이렇게 시장이 예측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제 5월 달에 있는 FOMC죠. 이 5월 7일에 있는 FOMC에서는 그래도 현행 기준 동결 확률이 69%인데 반해서 그래도 5월 정도에는 한번 내려주지 않을까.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이 현재 30% 정도로 점쳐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때에 따라서 5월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 확률도 어느 정도 좀 올라갈 수 있는데, 이 금리 인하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요인은 딱 하나밖에 없죠. 물가가 잡혀야 됩니다. 물가가 잡혀야 금리를 좀 높여서 이제 시장이 급한 불을 좀 끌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맞춰지는데, 일단 그런 측면에서 CPI나 PPI가 좀 좋게 나와준다는 것 자체는 시장에 조금 청신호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만에 하나 지금 3월 19일 다음 주인데 시장이 이렇게 급락한 이런 구간에서 이번 주가 어쨌거나 CPI, PPI가 잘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CPI는 잘 나왔고요. PPI까지 만약에 좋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살짝 이제 트럼프 정권의 특성상 기습적으로 금리를 내릴 확률도 없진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3%의 확률로 금리 인하 확률이 있어요. 굉장히 미미합니다. 97대 3이긴 하지만 만약에 이 3%의 미미한 확률로 금리를 25bp 인하를 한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엄청난 빅 롱의 재료가 될 수 있겠죠. 그만큼 차트가 지금 바닥에 많이 눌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이런 이제 좋은 신호, 특히나 이제 금리 인하 97대 3이라는 확률을 뚫고 만약에 인하를 하는 결정을 파월 측이 한다라고 한다면 시장은 상당한 반등이 또 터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 다만 동결할 확률이 아직 여전히 압도적이긴 합니다. 그래서 조금 뭐 시장에서 뭐 100%라는 것은 좀 없기 때문에 역시나 이제 뚜껑이 열려봐야 알겠지만은 오늘 PPI 21시 30분에 PPI까지 좋게 나온다라고 했을 때, 그리고 계속적으로 조금 금리를 내려서 시장의 유동성을 집어넣고자 하는 그런 이제 타이밍을 보고 있는 뭐 연준이나 트럼프인데, 그런 타이밍상 사실 시장이 이렇게 바닥을 찍었다라고 한다면 사실 세력 입장에서는 굉장히 더없이 좋은 작전의 타이밍일 수가 있겠죠. 매수 풀매수 한 다음에 기습적으로 금리 내리면서 상방으로 이제 터트리면서 숏까지 짜주면서 숏 squeezing과 함께 이제 롱으로 좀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만큼의 이제 저가 구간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가능성과 변동성이 여전히 다음 주에도, 다음 주 19일에 FOMC죠. 19일 FOMC 전까지는 조금 뭔가 좀 기대감이 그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뭐 사실 이번 FOMC에서 동결 나온다라고 해도 그렇게 뭐 크게 큰 시장의 충격은 없을 걸로 보입니다. 왜냐면 어차피 동결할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동결을 한다라고 해도 하방 압력은 좀 크지 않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일단 뭐 눈앞에 바로 들이닥친 오늘 밤 PPI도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 PPI 구간에서 일단 비트코인이 지금 PPI가 좋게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반등세를 어느 정도 조금 더 이어줄 가능성이 있겠죠. 다만 이제 내일 이후엔 또 주말이기 때문에 만약에 PPI 때 한번 쏜다 해도 주말에 좀 눌리다가 다음 주에 뭐 FOMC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간다든지, 그리고 이제 FOMC, 이번 FOMC에서 동결을 해도 중요한 건 그 다음에 나오는 파월 의장 연설입니다. 물가가 지금 잘 잡히고 있기 때문에 뭐 금리 인하에 대한 논의를 좀 더 해볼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또 거기서 롱이 터질 수 있는 거거든요. 왜냐면 기대감이기 때문에 5월 초반부에 이제 금리를 인하할 수도 있다. 그러면은 미리 뭐 4월에 쭉 올라가겠죠. 그리고 막상 5월 달에 금리 인하면 또 빠진다든지 그런 그림도 조금 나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 PPI 그리고 다음 주 FOMC까지 굉장히 좀 중요할 수 있겠다. 그리고 FOMC 이후에 나오는 파월 의장의 연설의 어떤 이제 스탠스 자체, 그리고 현재 물가 상황이나 주식시장 상황을 보는 파월의 입장도 굉장히 중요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친가상화폐 성향의 신시아 루미스 의원도 비트코인 100만 개 비축 법안을 다시 한번 재상정시켰습니다. 한번 내려왔었던 이제 사안이고, 이제 취소가 된 건 아니었죠. 이제 여러 가지 뭐 미국 대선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과 맞물려서 뭔가 좀 흐지부지 됐었던 그런 법안인데, 트럼프 이제 집권 이후에 다시 한번 try를 하는 거죠. 근데 상식적으로 이런 이제 공화당 의원이, 상원 의원이 한번 흐지부지 된 의견을 다시 한번 이런 의안을 이제 법안을 다시 한번 올린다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리스크가 있는 행동일 수가 있는데도 합니다. 또 했어요. 주 내용은 이제 비트코인 100만 개를 5년에 걸쳐서 매년 20만 개씩 산 다음에 안 파는 전략. 어떻게 보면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랑도 일맥상통하는 그런 전략이라고도 볼 수 있고, 뭐 28년 반감기를 겨냥한 그런 전략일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거나 이런 거를 자꾸 의회에서 들이대는 것도 일단은 그래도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미 텍사스주는 지난 7일 상원에서 정부가 비트코인을 전략적 자산으로 비축하도록 하는 법안을 이제 통과시킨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텍사스주 같은 경우에는 주지사 서명만 이제 지나가게 되면, 확정될 경우에는 미국 내에서 최초로 주 정부 차원에서 디지털 자산을 제도적으로 관리하는 지역이 될 것이고요. 이런 흐름은 텍사스주뿐만이 아니라 다른 주로도 조금 퍼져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미국 의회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조금 더 적극적인 움직임을 좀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이거를 실제로 행동에 옮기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시장은 또 우상향하는 그런 이제 재료로 쓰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여전히 시장 분위기는 안 좋지만 그 안에서도 이런 비트코인 전략 비축 자산으로서의 이제 채택하려는 움직임, 그리고 사실상 나스닥도 이제 많이 빠져 있는 지점이라는 점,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또한 일단 30일 휴전에 대한 이 수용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조금 여기서 이제 얘기가 잘 된다라고 한다면 이것 또한 시장의 호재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전히 이번 3월에는 금리 인하가 어려울 수 있겠지만 5월, 6월에는 금리 인하하는 쪽으로 충분히 이제 방향이 나올 수 있는 정도로 CPI라든지 물가지수도 잘 잡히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많이 떨어져 있는 구간인 거는 맞습니다만은 그래도 이런 호재들이 지금 시장에 조금 장전된 상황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캐시우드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저가 매수에 나섰기 때문에 아마도 조만간 시장 반등은 세게, 그동안 떨어진 게 있기 때문에 세게 나올 것이다. 그렇게 조금 예측을 해볼 만한 그런 소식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은 차트적으로 봤을 때 뭐 지금 이제 76.6K를 찍고 이제 반등이 소폭 이제 나오고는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이 반등 추세가 좀 꺾였다라고 보기에는 어렵고, 다만 이제 반등하는 그 어느 정도 이제 중간 지점에 와 있을 수 있다, 그 정도로 좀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이전에 크게 저점을 찍고 V자 반등을 세게 줬던 구간까지 대입을 한다면 여전히 요 구짜리 93K 정도까지 열려 있고, 사실 이건 조금 인위적인 트럼프가 여기서 이제 트위터를 하면서 반등이 나오는 이제 반등이었기 때문에 이 반등을 제외하더라도 그 이후에 나온 저점 찍고 반등했던 13% 정도 대입해도 이제 87.8K 정도까지의 구간은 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반등 좀 주다가 크게 이제 추세만 무너뜨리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추세는 어느 정도는 지켜줘야 되냐면 뭐 일단 8만 달러는 지켜줘야 됩니다. 여기 이 크게 한번 흔든 지점에 이제 저점으로 볼 수 있겠죠. 80.6K 요 정도는 지켜줘야 추가 상방을 좀 볼 수 있고, 만약에 이 80.6이 깨지고 이런 식으로 흘러내리는 그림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 저점을 또 한번 이런 식으로 깨고 올라갈 확률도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롱을 이제 본다라고 치면 이 80.6은 또 손절을 잡고 상방을 보는 게 좀 안전할 수 있다라는 거고, 만약에 이거 깨고 내려오면은 또 시장은 저점 갱신에 대한 그런 공포감이 밀려오면서 패닉 셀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탁 깨는 순간 패닉 셀 발생하면서 이제 아마도 그 자리가 진짜 마지막 이제 자리, 저점 자리가 될 수가 있고, 깨고 내린다라고 해도 뭐 많이 내릴 것 같진 않고요. 만약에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한 75K 정도 살짝 깬 다음에 올린다든지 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가는 그림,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겠냐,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그런 그림이 나오기보다는 지금 추세를 좀 잘 유지해주면서 어제도 이제 CPI 좋게 나왔습니다만은 사실 CPI 나오고 나서도 더 빠졌거든요. 여기서 저점을 갱신을 했거든요. 근데 뭐 그나마 다행인 점은 저점 갱신하고 나서 다시 위쪽으로 84K까지 올려놨다. 그리고 지금도 어느 정도 눌림이 나오고 있지만 그래도 지지를 어느 정도 해주려고 하는 이제 차트 형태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오늘 밤 PPI 결과 여부에 따라서 조금 더 추가 상승을 노려볼 만도 한 그런 자리다. 다만 80.6은 좀 지켜줘야 되겠다. 여기 지켜주면서 이렇게 가는 그림 조금 기대해 볼 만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최근에 비트는 나름 그래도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이더리움은 전혀 좀 반등을 좀 못 해주는 모습입니다. 저점도 여기서 이런 식으로 크게 꺾고 한 번 더 깨면서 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1754달러를 찍고 이제 반등을 어느 정도 해줬지만, 반등하고 나서 뭐 추세를 이어서 올라가는 흐름이 아니라 뭐 비트보다도 못한 굉장히 좀 힘없이 옆으로 횡보하는 그림을 그려주고 있어요. 그러다가 여기서 또 저점까지 한번 다 깨는 그런 흐름까지 나왔었는데, 뭐 일단 이더리움도 지금 일단 막혀있는 벽이 있죠. 요 자리입니다.
여기를 지금 못 뚫고 있는데 1960달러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박스권을 위쪽으로 좀 뚫어줘야 조금 이제 추세가 완전히 좀 바뀔 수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이더리움도 호재가 없는 건 아닙니다. 지금 피델리티, 21 셰어즈, 그레이스케일, 프랭클린 템플턴이 미국 SEC에 이더리움 ETF에 대한 staking을 허용해달라고 요청을 한 상태고요. 이 staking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은행 이자 같은 겁니다. 이더리움을 사서 예치를 시켜놓으면은 거기에 대한 이자를 주는 건데, 그거를 지금 ETF에는 허용을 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허용된다라고 한다면 더 많은 기관 자금이 ETF, 이제 이더리움 ETF 쪽으로 흘러 들어올 수가 있겠고, 당연히 일반 투자자들도 더 관심이 가겠죠. 이더리움의 어떤 이제 가격 상승을 노리면서 거기다 이자까지 얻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물론 가격이 올라갔을 때 얘기지만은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것도 이제 5월 전까지, 5월 중순 전까지는 조금 이제 확답을 좀 내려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허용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더리움이 충분히 또 반등을 할 수 있는 좀 재료가 되거든요. 그래서 현재 이 이더리움 ETF staking에 대한 허용 얘기도 지금 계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고, 신인 위원장 폴 애킨스 취임 이후에 결정될 확률이 좀 높다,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더리움도 이런 이제 뭐 조금 뉴스거리들이 있지만 사실 이제 반작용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이거 허용 안 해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조금 불안감 속에서 비트보다도 현재 못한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좀 더 빠져봐야 이제 1520달러 여기 바닥이거든요. 이 구간까지 가는 것은 좀 어렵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여기는 이제 진짜 최저점이거든요. 여기를 찍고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 올리는 그런 흐름이 나왔었던 자리고, 지금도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거는 맞지만 지금이 완전히 바닥이냐라고 확신하기는 어렵죠. 근데 사실상 여기서 더 떨어져 봐야 1520달러 요 정도 쳐주고 반등이 굉장히 세게 나오는 이 구간에서도 굉장한 공포를 심어주면서 하락 일변도로 쭉쭉쭉쭉 떨어졌지만 그 다음에 반등이 그래도 127%짜리 반등이 저점 대비해서 이런 식으로 나왔듯이 지금도 하락 일변도로 쭉쭉쭉쭉 빠지고 있지만 어느 순간 이제 저점이 잡히고 반등을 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2500선 정도까지의 반등, 여기랑 비슷한 반등 위로 이제 100% 정도 반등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2800달러 정도까지의 반등도 노려볼 만한 그 정도의 이제 저점 구간에 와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이제 차트가 조금 불안불안한 모습, 한 번 더 여기서 이제 만약에 1800달러를 이제 깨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저점 1750도 깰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1700까지 깨고 한 1650 정도 찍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그림도 좀 나올 수는 있는 거기 때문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이제 비트 같은 경우에는 80.6이었다라고 한다면 이더리움은 1830, 일단 여기죠. 어제 CPI 이후에 가는 척 하다가 못 가면서 이제 저점 찍은 여기인데 요 자리입니다. 1830은 좀 손절을 잡고 상방을 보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고, 조금 더 안전하게 진입하려면 이 자리 1960을 한번 이제 뚫어주면은 그 다음에 뚫어주는 거 보고 돌파 매매로 올라탔을 때 어느 정도 눌린다 해도 그때도 마찬가지죠. 1830을 깨면 안 됩니다. 다만 이제 이 중요 저항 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지금 저항 맞고 있는 이 수평 저항대를 좀 뚫는다라는 것은 위쪽으로 이제 추세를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추세 전환을 할 수 있는 그런 신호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접근하는 게 좀 더 안전한 그런 방법이 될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굉장히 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 구간에서도 떨어지고 나서 1, 2, 3주 정도 조금 뜸들이다가 아까 나스닥 차트처럼 살짝 뜸들이다가 여기서 쭉 이렇게 올라간 이제 패턴이 있어요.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도 내려오고 나서 조금 뜸들이다가 올라가는 그림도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이 구간에서도 뜸을 굉장히 오래 들이긴 했었죠. 다만 이제 그만큼 상승도 좀 크게 터진 거기 때문에 뜸을 오래 들인다라는 거는 매집을 그만큼 조금 많이 하고 오래 하는 그런 이제 어떤 신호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다 보면 이더리움도 반드시 좀 반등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온다. 일단 그 반등의 시작점은 1960 뚫어주는 것부터가 시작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alt들 잠깐 보면 뭐 이런 엘프 같은 코인이 또 갑자기 이렇게 올려주는데 뭐 요런 거 나오는 건 그래도 이제 나쁜 신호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소닉 같은 경우에도 쭉 내려오고 나서 나름 가격 방어 좀 잘 해주려고 하다가 최근에 이제 조금 더 밀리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바닥권에서 그래도 거래량 터지면서 4일 정도 양봉이 이렇게 켜주고 있는데 뭐 요런 거 충분히 좀 주목해 볼 만하다. 요런 것도 이제 바닥권일 수가 있고, 사실 이제 alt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과도하게 빠졌기 때문에 이런 것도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이제 700원 정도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은 하다라고 보이거든요. 워낙 이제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럼 요 자리에서 뭐 우리가 이제 가성비, 손익비로 좀 따져봤을 때는 이제 320원 정도 손절 잡고 상방으로 뭐 500원에서 700원 정도 보는 전략 좀 괜찮지 않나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이런 바나 같은 코인도 이번에 내려오면서 저점 갱신했지만 그래도 3일간 양봉을 켜주고 있는 모습으로 봤을 때 이제 10,000원에서 11,000원 정도까지는 한번 좀 볼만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도 주봉상 이런 형태 아래꼬리 좀 달려있는 이런 주봉으로 마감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패턴이 요때랑 좀 비슷할 수 있습니다. 저점 잡히고 반등 한번 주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옆으로 좀 빼다가 위쪽으로 조금 반등 주는 그런 흐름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제 alt들이 솔직히 이제는 조금 바닥권에서 더 빠지기는 힘들고 이제 비트랑 이더 눈치를 좀 보고 있는 좀 그런 상황이 아니냐 그렇게 보여지고, 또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alt들은 지금 워낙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기본 100%에서 200% 반등은 충분히 다 볼만한 그런 자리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이더리움부터가 일단 지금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만 조금 이제 반등을 해주고 비트가 조금 더 이제 반등을 해준다라고 했을 때는 alt들도 충분히 한번 위쪽으로 튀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지금 좀 만들어졌다. 이미 alt들은 이제 바닥을 찍었다라고 보여지는데 alt들도 좀 독자적으로만은 움직일 수 없고 비트 이더를 눈치를 봐야 되는데 비트 이더도 이제는 독자적으로 움직일 수는 없다. 미국의 어떤 이제 족쇄라고나 할까요? 운전대를 미국이 잡아버렸기 때문에 나스닥과 이제 같이 움직이는 기술적 형태의 성격을 좀 많이 가지게 됐기 때문에 중요한 건 이제 나스닥의 반등, 전체 시장의 반등, 그리고 이제 전체 시장의 이 반등 흐름 자체를 현재 트럼프가 완전히 주도를 하고 있다. 트럼프가 관세 전쟁을 하면서 시장이 하락을 굉장히 많이 한 것도 맞지만 그 관세 전쟁 리스크만 이제 없어진다라고 한다면 반대로 시장이 이제 올라갈 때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것도 트럼프의 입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상 굉장히 안 좋고 트럼프가 인위적으로 시장을 조금 내리면서 금리 인하를 좀 유도하는 그런 냄새도 나지만 그만큼 시장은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뭐 여전히 V자 반등, 나스닥도 지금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런 V자 반등을 충분히 노릴 만한 저점 구간이다. 실제로 이제 유명 펀드들도 이제 저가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뭐 너무 이제 암울하게 추가 하락을 더 기대한다기보다는 이제 어느 정도 좀 바닥 잡기에 들어갈 그런 구간이다. 계속적으로 바닥인 거를 강조드리고 말씀을 드리지만은 시간은 조금 걸릴 수도 있겠지만은 반등은 무조건 나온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 시기 자체가 이제 멀지 않았다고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힘내시고 너무 무리한 레버리지, 과도한 투자 금액이 아니라고 한다면 지금 구간부터는 우리가 충분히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아볼 수 있고, 특히나 이제 알트 같은 경우에도 손실 보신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alt가 사실 저는 떨어진 거의 절반 혹은 3분의 1씩만 올라가도 이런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도 많이 빠지지 않았습니까? 근데 뭐 사실 이전에도 이런 반등, 이런 반등, 이런 반등 많이 떨어지고 나서야 어느 정도 반등은 충분히 노려볼 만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최저점을 찍은 가격 대비해가지고 2배 정도만 올라가도 100% 수익권을만 봐도 그렇게 과한 이제 반등폭을 노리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내려올 때 내가 500만 원의 손실을 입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500만 원을 사서 2배가 됐을 때 판다라고 했을 때 본전을 찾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충분히 그 정도 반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만큼의 이제 저점 구간이라고 좀 보는 거기 때문에 이런 alt들이 반등이 나올 땐 또 세게 세게 나오고 돌아가면서 나오고 계속해서 이제 순환한다는 거죠. 알트 이 펌핑장이 왔을 때. 그리고 그 알트 펌핑에 대한 냄새, 촉, 그리고 차트 분석 내용들 저희가 상당히 자신 있기 때문에 지금 조금 힘든 구간이지만 반드시 반등장은 올 거고, 그 반등장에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돌아가면서 올라가는 코인들을 레버리지를 좀 써서 알트 롱의 레버리지를 쓴다라고 했을 때는 수익이 상당히 세게 납니다. 현물만 해도 수익이 나는데 여기서 이제 100% 수익 이제 목표로 이제 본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이제 한 5배 정도 레버리지만 써도 어느 정도 3,800원짜리가 6,700원 올라갔을 때 500% 정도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매매를 통해서 우리가 뭐 그동안에 이제 손실을 봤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또 메꿀 수 있는 기회가 또 오기 때문에 힘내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시장에서의 어떤 이제 기회를, 저가 매수의 기회를 노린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아래쪽보다는 위쪽으로 열린 시장이다. 반등은 조만간 나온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 PPI까지 좀 보면서 시장 상황 보면서 저희도 주말 이제까지 해가지고 다음 주 정도에는 이제 충분히 반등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주요 뉴스들, 차트 분석 내용들 실시간으로 해드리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